여러분 안녕하세요, 조누입니다. 오늘은 오조가 와타메 3D 라이브를 카부세를 했는데 논란이 전혀 안 되는 중이에요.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시작해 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와타메 3D 라이브를 오조가 대놓고 카부세를 했어요. 그러니까 카부세를 하더라도 원래 하고 있던 방송이 길어져 가지고 카부세 하는 경우도 있고, 뭐 게임을 5시간 6시간 하면서 카부세를 하는 게 거의 일반적이었거든. 근데 오조 같은 경우에는 대놓고 9시 와타메 3D 라이브 하는 시간에 방송을 켜가지고 대놓고 카부세를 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거든. 그랬는데 생각보다 논란이 되고 있지 않아요. 왜 그러냐면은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오조가 오조했다 이래가지고 그냥 대충 넘어가는 분위기입니다. 그러니까 평소 행실이 오조는 원래 이딴 짓거리 하는 애다 보니까 또 오조가 오조했네 이러면서 욕도 대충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야. 다른 애들이 이런 짓거리를 했잖아. 너 어떻게 하늘 같은 회사 선배의 3D 라이브를 카부세를 하니, 너 어떻게 와타메를 카부세 하니 이런단 말이야. 오조가 선배입니다. 오조 2기생이라서. <laughs> 오조 2기생이라서 오조가 선배인데 와타메가 나이가 많잖아. 게다가 와타메는 성격도 착하다고 해가지고 웬만하면 사람들이 카부세 안 하거든. 그래가지고 마츠리조차도 와타메 카부세를 안 하고 우연찮게 카부세가 됐을 때는 서로가 조심하면서 의도한 바가 아니었다, 이런 식으로 말할 정도로 굉장히 서로서로 조심하거든. 그런데 오조는 그딴 거 없고 그냥 카부세를 합니다. 그러니까 와타메 팬들 같은 경우에는 뭐 와타메 팬들뿐만 아니라 hololive 팬덤도 이 오조의 와타메 3D 라이브 카부세를 잘못된 거라 생각하고 기분도 나빠. 근데 어느 정도 뭐라고 말했을 때 오키모치 메일 쓰고 오키모치 슈퍼챗, 장문의 슈퍼챗 보내면서 이렇고 저렇고 말해도 알아듣는 애들이면 뭐라고 한단 말이야. 근데 오조는 씨알도 안 먹혀. 듣는 귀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. 옛날부터 지금까지 수년간 이렇게 헤쳐온 애라 가지고 얘한테는 말해봤자 안 통하겠다 싶어가지고 사람들도 포기해. 네 멋대로 살아라 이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오조는 카부세를 했더라도 사실상 큰 문제가 안 되고 사람들이 그냥 욕하고 치우고 있다 이거예요. 일단 와타메가 여태껏 카부세를 안 당했던 이유는 hololive 멤버들 중에 가장 인맥이 넓고 많은 사람들이랑 사이가 좋아가지고 인성이 좋기로 유명한 사람들은 카부세를 안 당합니다. 왜? 아는 사람이니까 그 사람의 이제 생일 3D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카부세를 안 하는 걸로 배려를 해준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카부세를 안 당하는 걸로 유명했던 게 대표적인 게 오카유였어요. 그리고 와타메도 이거랑 마찬가지로 생각보다 성격이 좋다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.
그런데 뭐 한국인들한테는 그렇죠. 한국인한테는 욱일기 서울 한복판에 내걸고 개짓거리 한 앤데, 어쨌든 와타메도 인성이 나쁘지 않다고 소문이 나 있어가지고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면서, 게다가 호로라이브의 실세인 후부키 라인이기 때문에 웬만해선 가부세 안 한단 말이야. 진짜 놀라운 거는 마츠리도 빌빌 기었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같은 후부키 라인에 미호의 딸내민 오조가 이런 식으로 대놓고 와타메를 무시를 했다 이거죠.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게 크게 문제가 안 되는 이유 중에 또 다른 이유가 하나 있는데, 그게 뭐냐면은 오조라서 문제가 안 된 겁니다. 마츠리 같은 경우에는 마츠리가 카부세를 하잖아? 그러면 마츠리랑 와타메랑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마츠리가 저렇게 시비를 거는구나, 불화설이 터지거든. 근데 오조는 카부세를 했는데도 불화설이 안 터져. 왜? 쟤가 뭘 누구를 미워하냐? 그냥 관심이 없는 거겠지. 쟤 원래 저런 애잖아. 독고다이의 주변 신경도 안 쓰고 지 하고 싶은 거 지 마음대로 하는 애잖아. 뭐가 싸웠겠어? 관심도 없을 텐데. 이러고 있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사실상 뭐 설마 사이가 안 좋아서 그렇겠어? 그냥 하고 싶어가지고 와타메 3D 라이브 하는지도 몰랐을걸? 이러면서 넘어가는 분위기라서 얼척이가 없는 거다 이거죠. 그러니까 인생 살려면 오조처럼 살아야 돼요. 사람들이 뭐 사사건건 잘못을 지적하고 욕하고 문제 삼는다? 그거 신경 안 쓰고 맨날 똑같은 잘못하고 자기 멋대로 행동하며 주변 사람들이 포기를 한다니까. 오조는 수년간 욕 처먹으면서 이런 환경을 만든 거예요. 지금 오조 따라가는 게 라프라스잖아. 이제는 라프라스 남자랑 뭐 3D 라이브 하더라도 아무도 화 안 내. 다 포기했어. <laughs> 결국에는 이제 차세대 만지구미는 오조랑 라프라스로 정리가 되는 분위기다 이겁니다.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!